안녕하세요. 이번 영양교육 주제는 소아빈혈과 식사관리입니다. 요즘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우리나라에서는 고지방과 고열량 식품 섭취가 증가하면서 비만과 같은 다양한 대사질환 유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영양결핍으로 인해 나타나는 철결핍성 빈혈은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발병하고 있는 심각한 영양 문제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번 교육에서는 소아빈혈과 어린이의 바람직한 식사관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교육은 10가지의 세부 목차로 구성되어 총 5편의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함께할 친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5살 현이와 저기, 그리고 철이와 비니, 이렇게 4명의 친구들과 함께 소아빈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편은 소아빈혈과 식사관리 1편으로 먼저 소아빈혈의 정의, 그리고 소아빈혈 현황과 문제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아빈혈이란 식품으로 섭취하는 철분이 부족하게 되어 나타나는 철결핍성 빈혈이라 할 수 있으며, 이는 혈액 속 적혈구 수가 감소되거나 적혈구 속 헤모글로빈 농도가 낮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왼쪽 그림은 정상인 상태일 때의 혈액 속 적혈구의 모습이며, 오른쪽 그림은 철결핍성 빈혈일 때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정상인 상태와 비교했을 때 철결핍성 빈혈인 상태의 적혈구 색은 상대적으로 옅어 보입니다. 그럼 적혈구와 헤모글로빈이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적혈구는 우리 혈액 속 혈구 세포 중 하나로 원반처럼 둥글게 생겼으며, 적혈구 중심에는 붉은색을 띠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 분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혈액이 붉게 보이는 이유는 이 적혈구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헤모글로빈은 적혈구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는 붉은 색소 단백질로 주로 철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우리 몸속 모든 기관과 조직에 산소를 이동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헤모글로빈이 부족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에 점점 산소가 부족해져서 어지럽고 숨이 차는 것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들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미국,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등을 포함한 전 세계 어린이 빈혈 유병률은 43%로 나타났습니다. 즉, 10명 중 4명의 어린이가 빈혈이며, 이는 어린이 인구 절반 가까이가 빈혈을 앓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경우 서울시 영양플러스 대상 영유아의 빈혈 유병률은 30.2%로 영유아 3명 중 1명이 빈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철결핍성 빈혈은 아이들의 바람직한 성장 발달을 방해하기 때문에 심각한 공중보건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아이들에게서 빈혈이 지속된다면 성장 발달에 문제가 생기고 면역력이 저하되어 건강 문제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학습 및 인지 능력과 운동 능력까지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빈혈이 나타나는 원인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는 소아빈혈 원인과 증상 진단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편에서 만나요.